안녕하세요. 석송갤러리입니다. 오늘은 수석인이 어느 누구나 요 한 점을 갖고 싶은 돌입니다. 자, 요 영상 잠깐 보여드릴게요. 예. 자, 오늘 한 점 보여드릴게요. 자, 오늘은 자, 요 보이시죠? 요 돌이 오늘의 명석 송악도입니다. 송악도. 요 수석은 산지가 길산도고, 길산도 돌에서는 요 특유의 돌, 요 송악도가 이 다리 부분도 잘 나오고, 다리가 근데 요 두 짝이 나왔어요. 두 짝. 자, 요게 가까이 보여드릴게요. 자, 요래. 예. 이, 이 학도는 사실 진짜 이거 한 점 하기가 엄청나게 어렵습니다. 이 자연에서 이 학그림이 나온다는 거는 정말 어렵고요. 이 다, 요 수석은 다리 부분부터 뿌리 끝까지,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상세하게 다 잘 나왔습니다. 자, 그러고 요 수석은 길산도 돌입니다. 길산도. 길산도 돌에서 이런 아름다운 이 그림이 나온다는 게 참 믿기지가 않습니다. 그 사실 이 수석을 제가 가장 또 아끼고, 제가 이 수석은 직접 또 탐석한 돌입니다. 탐석을 하고 이 성명을 이 송악도라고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 해석에서는 이 돌 사이즈가 십사에 팔, 자, 두께는 삼입니다. 십사 사이즈는 우리 바닷돌에서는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. 예, 이 돌 많이 감상하시고 수석인들이 요래 좋은 돌을 탐색도 하고 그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학도 오늘 잘 감상하시고, 예, 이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